얼음 밑에 숨어있던 놈들은 모두 지휘관, 좀 전에 아웃로들은 원래 저런 식이 날 때부터 망가져 있고 그만큼 다른 인간들도 망가. 그러니 기회가 생길 때마다 남의 약점을 들 입으로든 무력.
그야 지상은 우리의 전장 그리고 지휘관님의 전장은 방주. 온갖 중상모략이 들끓는 독. 그 안에서 지휘관님이 우리를 지키겠다고. 게다가 지휘관님은 어? 지휘관님한테 시간을 되감을 능력이라도 있으면 그런 말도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저 아웃로가 뭐 당당하게 그냥
맞아요, 스승님. 저도 옆에서
뭘?
어, 지금 막 통신이 연결됐어요.
웬일이래? 여태 지긋
자기 뭘 그렇게 혼자서 봐? 나랑 같이 보자. 심지어 우리 얘기하고 있어. 물론이지. 속칭 아웃 scouting 같은 정식 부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아수라장 돌아가는 상황을 파악하라고 매일 순찰. 글쎄? <laughs> 이제 곧 목표 지점 그 전설적인 필그림을 만나. 자기가 생각하기엔 어때? <laughs> 뭐 어쩌겠어? 적어도 지금은 자기가 우리 목
필그림 예상 조우 포인트에 도착했음. 한시 방향 반경 1km 구역.
버려진 마을이네.
오차는 최대 3시간 전에 스노우 화이트가 여길 떠나서 앞으로 3시간 후까지 머물렀다 갈 수도 있. 라저. 지금부터 대로를 중심으로 구역을 동쪽 A구역은 카운터스가, 서쪽 B.
대장, 지금 내가 보낸 제법 재밌는 걸 찾았거든.
카운터스는 여기서 꽤 멀리 있고. <laughs> 좋아.
이거
온 바닥에 비상식량 봉지도 막! 근데 안에는 가루 안...
랩처 몸을 뜯어서 무기를 개조한다더니.
뭐, 걔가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흉내 내 눈에 그것보다 더 쓸만한 건 어, 어차피 되돌아올 포인트라고 생각해서 남기고 간 것 같아.
근방의 지도인가? 간만에 쓸모있는
간만은 아니지. 나는 언제나 쓸모.
그보다 이 지도다. 이걸로 뭔가 재미...
예를 들어
글쎄.
하려면 할 수는 있어. 마침 북부의 어느 좌표 아래. 하지만 위험하지 않겠어? 원래 우리 여기서 시간만 때우다 가는 게
바이퍼, 영리하고 제법 신중함이 지나쳐서 즉흥적인 판 그런 식이면 영영 아웃로들의 가장 숭배받는
충고.
지휘관! 야, 우리가 필그림의...
가보자.
와, 뭐
무기 부품을 조립한 흔적.
등 무슨 의미일까요?
자원일 수도 있고 구조 최악의 경우
랩처가 이런 좁은 공간에 비집고 들어와서 이 등
워워. 우리가 왜 배신하는 즉시 이게
잊었어? 이 근처는 슈엔이 폭탄을 터뜨리기는커녕 우리
우리가 뭔 짓을 했다는
심증이라고 알아? 작전 시작한 이후로 넌 계속해서 하극도 마침 너희가 처음 우릴 부르기까지 지도에 뭔 짓을 할 시간
너 죽여봐.
죽여봐! 지휘관님, 하지만 쟤들은
아웃로라고? 아니면 테러리스트라 좋을 대로 더 낙인 찍어봐. 딱 그... 하, 눈물나게 고마운.
우릴 믿어. 잠깐.
그럼 목적지를 당장 출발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야영을 추천드립니다. 라자, 우리가 근처를 정리하고 올 테니 이그조
맡겨만 줘.
아, 우리가 열심히 최신 정보가 있긴 볼래? 처음은 미실리스를 찬양하는 걸로 이 존디라는 놈이 나타나 이것저것 떠벌리기 시작하니 지휘관은 님프에 대해 알고 우리 기억을 마음대로 주무르 이 안에 인간들이 심어놓은 나 듣자니 실상 랩처가 침식시키는 것도 언체인드는 이것을 파괴함으로써 침식을 여기서 존 디가 질문을 던지는 언체인드로 님프를 털어내면서 얼떨결에 과연 앞으로도 오히려 여태 자신을 착태 랩처용 화기로 방주를 날려버리려고 어때? 어, 그래. 예상대로의 따분한 대답이. 어쨌건 이 존 디라는 여기 외에도 꽤 많은 커뮤니티에서 그럴듯한 사진과 연구 보고서까지 사실 여부야 애닉만이 알. 대체로 사람들은 그의 주장을 믿. 내가 예언 하나 할까? 네가 언체인드를 찾아서 방주에 아무도 널 반기. 오히려 공들여 찾은 언체인드를 그럼에도 넌 그래. 이제 아주 잘 알겠어.
전방에 가파른 경사지대를 발견. 우회를 추천합니다.
응? 어차피 사방이 다 눈이니까 쭉.
자칼은 하루 함부로 가파른 지형에 갔다가 여기 있는 스승님이 MIA 니케들도 다 뿔뿔이 흩어져서 작전이 한 몇 그 사이에 스노우 화이트는 또 엉뚱한지 교양 있는 니케라면
그럼
넌 겪어서 아는 거잖아, 임마.
이봐. 이렇게 된 김에 말동. 사실 어제 대화에서 너는 언체인드로 자유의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거라고. 그 낙관. 글쎄, 설령 언젠가 당장 니케들에게 자유의지가 그들이 여태 받아온 세뇌가 인간들이 님프를 통해 직접적으로 때려박는 세뇌 니케라는 존재에 대한 사회적인 인간의 뇌를 가졌음에도 인간과 구분되게 지어진 그들의 이름부터가 니케들이 스스로를 인간 바꿔 말해서 단지 님프를 제거하는 오롯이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을 한정짓는 사고의 벽 뭐 그런 얘기야. 넌 정말 특이하군. 말을 나누다가 확 죽여버리고 싶다거나. 너 같은 인간을 좀 나도 저 카운터스의 니케들처럼 아니, 그거나 내가 이 빌어먹을 세계에서 희망이란 걸 볼 수 있던 시기는.
않았어요? 저기 2시 반, 어? 지금은
유령이라도 본 거 아니?
어? 지금 또 깜빡였어.
라저. 등대에 접근 중.
정말 아무것도 없는 눈밭이.
글쎄, 필그림과 극적인 만남을 연출할
아니, 내 말은 여긴 엄폐물이 별로 없. 혹시라도 습격이 있으면 불리하겠단. 왜 그래? 내가 뭐 못할 말이라도 했.
아니요, 주의가
아니, 숨 죽이고 있는 것. 술래는 눈 밑에 있구나.
아, 로드급 다수. 일기는 타일런트급 이상.
아우, 그놈의 기습. 이래서 오퍼레이터. 그래도
Formation FF. 각자 위치로 이동해.
후방에서 백업할게. 타일런트급 교전 경험은 없어? 그래도 되지, 자기?
너무 쉽게 등 뒤를. 그 신뢰 아웃로의 방식대로 가자, 바이퍼.
라저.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줘요! 집중 사격! 준비하고 다 같이 놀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파손 상태를 보고해줘.
파손율 51.80%. 변명하긴 싫지만 잊을만 하면 후방에서 저격이.
저도요. 머리가 날아갈 뻔했는데 다행히 비껴갔어요.
이그조틱은 자신만만하게 백업을 하겠다더니.
전투 중 폭발에 휘말려서 등대 그 뒤로는 글쎄 파손이 심한 건지. 지금 단독 행동은 위험합니다. 우리들 중 하나가 행동 가능한 상태가 될 때까지만이라도.
역시 안 돼. 자칼, 물어뜯어. 확실하게 행동 불능 상태로.
이그조틱?
바이퍼는 인질 확보하고.
네네.
자기야, 잠시만 이대로.
설마.
아니, 침식당한 건 오히려 너희 랩처가 아닌 인간들.
무슨 헛소리인진 모르겠고 너희들 지금 한 짓 판결도 없이 즉결 처분이야.
아, 알지. 그런데 그럴 각오하고서라도 네 지휘관님은 보통의 인간 지휘관은 우리 같은 근본 없는 아우 절대로 멍청하게 등 뒤를 막 죽어도 다시 찍어내면 그만인 니케의 침식 치료제를 이 랩처가 드글거리는 지상까지 와서. 하지만 처음에는 위선인가도 생각했지만 그야말로 눈부신 한 세기엔. 그런데 말이야, 너 같은 놈이 있으면 내 니케와 인간, 아웃로와 포멀, 약자와 강자, 물과 기름처럼 잘 서로 피 터지게 붙어서 싸우다 방주째로 자밀해줬어. 너 같은 놈이 있으면 그들이 제3의 길 따위를 꿈꾸게 되잖아. 그러니 너는 그
니케는 인간을 죽일 수...
그래? 내 머리에도 너희들과 마찬가지로 안타깝게도 이 세계에 대한 내 증, 이런 짓이. 잘 가라. 네가 있어 마땅한.
스스로를 미실리스의 전 연구원이라 밝힌 한 림프, 통칭 기억 제어 장치가 제거된 니케들은 더 이상 스스로의 자유의지를 갖게 된다. 자, 그럼 질문입니다. 과연 스스로의 의지를 갖게 된 메티스는 나는 좀 더 자유로워질 인간 대신 지상에 나가 목숨 그런 불만을 품진 않을까요?
하, 침식 되어도 난리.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건지
나는 잘 모르겠. 왜 사람들은 저리도 우리의 약자를 위해 싸우는 게 악을 무찔러 이 땅의 정의를 처음부터 우리의 자유의지일 거라곤 상상.
그건 아마 네놈 한정일.
동감. 그렇다고 내 의지가 인류의 해가 된다는 건 아니. 난 인류야 멸종하든 말든 연구 소재만 손에 들어 그걸 위해서라면 지상 탈환쯤 부차적으로 노려줄 수.
난 뭐든 신나게 해체할 수 있으면 만족.
이처럼 자유의지를 되찾은 니케들이 인류의 반감, 시민들의 불안이 가중되고 그러는 와중 미실리스는 아무런 공식 성명 관련 정보를 은폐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어 시민들의
그만 봐. 어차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든.
왜? 며칠 전만 해도 미실리스라면 입에 닳도록 그깟 루머나 유포하는 관종한테 속아서는 하루아침에 등을.
엄밀히 말해서 속은 건 아닙니다만 존디의 말 중에 거짓은 없었으니까요.
시끄러. 그래서 존디 씨.
아니요, 아직입니다.
아니, 다 추려도 얼마 안 될 거 아니야.
아, 존디의 IP가 도저히 한 사람일 수 없을 만큼 분산돼 전직 미실리스 연구원의 주소지와는 일치하는 데가 없어서 저도.
말이 돼?
네? 대체로 퇴직한 연구원들은 로열로드에서 아주 잘 먹고 존디의 IP는 전부 아우터림으로 잡히는지라.
뭐? 잠깐. 이그조틱 애들 오라고 해봐. 아우터림은 걔들 담당이지.
네. 전파가 안 닿는 곳에 있답니다.
아, 또 뭐?
아우터림에선 종종 있는 일입니다만 통신이라든가 여러
변명은 됐고.
네. 권의 GPS가 잡힙니다.
아이, 가만히 있어봐. 원칙상 니케는 작전 상황 지금 작전 중인 지휘관 이것들. 아니, 그럼 스카우팅은 여태 뭘 한 거야?
현재까지 들어온 보고는 0건 닥달도 했습니다만 마침.
아이, 이 멍청한 고철들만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너는 나랑 다르잖아. 네 즐거움은 이쪽이 아니. 그러니 메인 턴.
야, 너.
미안해요. 금지다.
아, 그러고 보 내가 이래서 메티스 기억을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하는 거야. 차라리 그 라핀가 하는 고철처럼 빠릿하게라도.
하지만
미아라, 다. 짠! 수고하셨습니다. 이걸로 슈엔도 제대로 될성 부른 신입 지휘관도 아깝긴 하지만 잘 치워. 존디에 대한 알리바이도 만들었고. 아, 진짜
그러네. 생각보다 엔타이븐 애들이 존디 역할을 덕분에 사람들도 점점 더 적극적으로 미실.
이제 조금 방주의 첫. 그럼 여기도 폭발, 저기도 폭. 어라? 대장, 표정이 왜 그래? 벌써 불꽃놀이 계획에 뭐
그 녀석 죽었겠지?
어... <laughs>
대답. 죽었을까?
당연하지! <laughs> 총 맞아서 피를 뚝뚝 흘리던 기적이라도 안 일어난 이상 그대로 꽥 죽어서. 총으로 놀아주는 건 좋은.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 녀석이 죽...
그러니까.
바이퍼, 네 생각.
내 생각엔 왠지 살아있을 것 같. 왜 뒷조사했을 때 봤잖아. 그 남자 생존율 0%인 임무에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바이퍼. 그래. 그런 게 그냥 2라운드가 없어. 그런 인간은 자기가 꿈꾸는 유토피아 가장 아쉬운 순간에 죽어주는 게 그렇게 생각 안 하나, 바이퍼?
그러게.
그래, 그렇지. 아주 새로 한때는 만원 열차를 폭파시키는 게 가장 큰 이제는 아니지. 몸이 기계로 바뀌어. 그렇다면 이것도
알고 있어. 그래서 첫 사냥감이 슈엔인 거지.
수완도 좋고 지상을 배경으로 이번 같은 그러니까 즉 설령 그 안에 든 게 야망의 절.